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쭈교수입니다. 상승 랠리를 보이던 반도체 중심의 시장의 변동성이요, 확대가 되면서 상승과 하락을 오갔는데요. 특히 AI 중심의 시장의 흐름이 변했다고 보는 시각보다는요, 아마 일부 차익 실현으로 긍정적인 시각 여전히 우세합니다. 다만 새로운 투자자들이 유입되면서 이 상승 랠리를 이끌어가고 있지만 과열에 대해서는요, 인지할 필요가 있겠죠. 특히 이번 주에는 이런 과열에 대한 우려와 함께 미국의 소비자 물가, 생산자 물가 발표에 관심이 좀 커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 국내 증시도 이 주도 섹터의 흐름이 변하진 않겠지만 아마 관망세가 조금 더 짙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벌써 3월도 중순을 향해 가는데요, 여러분. 오랜만에 엔비디아 크게 꺾이면서 오늘 시장은 과연 어떻게 조정을 받을까요? 오늘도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에스텍파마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으신 분들이나 자, 신규로 진입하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집중하셔서 자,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 보신 에스텍파마 주가의 흐름은 바닥을 한참 다진 다음에 이제 2월도 지나고 3월에 들어오서부터 거래량 급증하는 가운데, 그쵸? 크게 크게요. 이렇게 이 구간에서 파란불이 거의 안 보이죠. 다 빨간불이 켜지면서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오늘도 고점을 찍었는데요. 전일 대비 무려 20.02%나 크게 상승하면서 오늘 종가 마감하는가 싶었더니 시간이 조금 뺐습니다. 최종적으로 지금 9,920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지금 여러분 최근의 흐름은요, 이 반도체 떨어져도 외국인 여전히 쇼핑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마 당분간은요, 외국인 매수세를 중심으로 하는 순환매 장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조만간 이 코스피 지수가 박스권을 탈피하면서 이제 2,700원 선으로 돌파할 것으로 보여져요. 여기에 또 최근에는 커지고 있는 미국과 또 중국 간의 무역 갈등도 있었지만 여기에 또 바이오까지 갈등을 지금 빚고 있죠. 여기에 또 여러분 에스텍파마가 제약 바이오 종목이다 보니 이 반사 이익 효과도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바이오 기업을 겨냥한 미국의 이 바이오 보안법이죠. 이 안보법이 미 의회를 통과하면서 미 중국 간의 바이오 갈등이 조금 더 격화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여기에 국내 증시에서는요, 자, 한국 바이오 기업 오히려 뭐로 작용해요? 호재로 작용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아직도 파만 여러분 굵직한 거 남아있죠? 자, 사명 변경 그리고 유증까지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주 이제 조금 더 흔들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전 그래서 다음 고점은 최대 매물대라 보면 돼요. 18,000원대요. 이 구간 보고 있거든요. 아마 이 물량마저도 다 먹게 되면요. 그 이후는 얼마까지? 자, 4에서 한 5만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이제 시총도 얼마예요? 1200억대에 불과 한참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오를 수 있는 가능성 여전히 열려 있고요. 성장 동력도 충분합니다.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 또 단기간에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제가 항상 얘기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 꼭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는 순간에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이 차트를 움직이는 바로 주포 세력들이 있거든요. 얘네들은 벌써부터 여러분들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이거는 시장 약세에 맞춰서 다분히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에 불과한 겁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앞으로 새롭게 부각될 수 있는 이 호재권이라는 거죠. 이게 아직 시장에 안 나왔기 때문에 곧 주가에도 반영되는 부분입니다. 여지껏 에스텍파마를 홀딩만 하고 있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 보고 투자해서 사실 분들, 내지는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셨던 분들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하면서도 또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지만 손실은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에스텍파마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 1710 이 번호로요. 에스텍파마의 S라 남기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전략 세워드릴 거고요. 이제부터 정말로 선택과 집중이죠. 본격적으로 세력들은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요. 이때 이런 구간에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당연히 도움 드린다는 거고요. 특히나 정보 좀 약하신 분은 고민하지 마시고 에스텍파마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에스텍파마의 S라고 남겨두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에스텍파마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미 반도체가 좀 떨어졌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외국인들은 반면에 여전히 쇼핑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코스피도 지수가 2700을 곧 돌파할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또 여러분 중국 이 바이오 기업을 겨냥한 미국의 바이오 안보법이 미 의회를 통과하면서 미중 바이오 갈등이 점점 격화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커지는 중국과 미국의 이 바이오 갈등으로 인해서 반사 이 효과 기대감, 바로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요. 당연히 한국 바이오 기업의 여러분 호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자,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주가는 끊임없이 또 올라갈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사실 이미 앞서서 에스테파마는 주가가 크게 급등할 수 있었던 배경이 뭐였어요? 폴라리스 그룹의 편입 소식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AI 접목 기대감 때문에. 자, 에스테파마의 기존 최대 주주인 이 김재철 외에 1인이 보유한 지분 한 20% 정도를 약 400억 정도의 인수를 했잖아요. 그렇죠? 특히 에스테파마가 지난해 잠정 실적 기준 부채 비율도 낮고요. 자, 이런 기대감이 맞물리면서 결국 주식은 뭐다? 기대감이 반영되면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특히 주가는 이런 이슈나 곧 재료가 있을 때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특히나 이 종목들은요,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당연히 앞으로 재료는 계속적으로 나와줄 거고요. 충분히 주가에도 반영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왜요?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해요? 정보가 필요한데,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는 것인지, 미리 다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 지금처럼 주가 이런 상승세를 타고 가더라도요, 한편으로는 마음이 불안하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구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그 얘기는 뭐예요? 당장 내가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결정 내리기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당연히 앞으로 피드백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특히나 세력들의 뭐예요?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그리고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차트로 돌아와서, 그럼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왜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보실 게 그냥 차트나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내가 단순히 좀 불안해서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에 주가는 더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올라가진 않죠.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재료나 모멘텀이 나와줄 때 주가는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여러분 이게 쉽게 끝내지 않습니다. 확실히 다시 한번 추세를 잡아주는 가운데 더 크게 들어올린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자, 불안하지 마시고, 자, 에스테파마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 1710 이 번호로 에스테파마의 S라 남기신 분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전략 세워드릴 테니까 이제부터 본격적인 정말 선택과 집중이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에스테파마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 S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이 또 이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생각나시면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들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다 여러분 답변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앞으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면서 자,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특별한 또 선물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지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3월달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그래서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급등주요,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면요, 충분히 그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안겨다 줄 수 있는 진짜로 크고 대단한 종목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요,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이 마이너스로 좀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더 이상의 또 손절 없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고요. 여기에 최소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기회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이거는 여러분 저점 공략주이면서, 그러니까 지금 바닥을 한창 찍고 오르기 시작하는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또 상승 재료 그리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4개입니다. 특히나 지금 이렇게 엮여 있어요. 로봇이라든지 AI, 2차 전지, 또 반도체, 중국 자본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특히 3월달 여러분 이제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이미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이런 테마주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로봇과 AI, 2차 전지, 그리고 반도체와 중국 자본까지도요. 3월달 여러분 본격적으로 황금 테마주는요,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종목 최근에 패턴에 보시면 되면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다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제2의 시노펙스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할수록 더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결국 고점을 찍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제2의 또 제주 반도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바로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결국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고점에서 수익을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빠르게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만큼 더 큰 수익을 안겨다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크게 가는 급등 종목인 줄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자, 여러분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바로 이렇게 여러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유보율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가지고 있더라도 충분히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그래서 한번 슈팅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야, 세력들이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들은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관련해서요, 집중할 부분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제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좀 크게 더 오르기 전에요, 좀 빠르게 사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제가 여의도에서부터 개인적 루트로도 가져온 정보거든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자본금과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더군다나 여러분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아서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이후에 접하고 나면요, 이미 늦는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이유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정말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주목받을 때 미리 가져오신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더 자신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통해서 충분히 동방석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올해 3월달 바로 템버거 급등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로봇과 AI, 그리고 2차전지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묶여있는 바로 딱 한 종목, 딱 한 개라는 거죠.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결과를 통해서 꾸준하게 저한테 감사의 또 마음을 담아가지고요, 이렇게 또 인증샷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변함없이 보내주신 인증샷 통해서 저도 여러분 어떻게 해요? 보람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에 나도 3월달에 정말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나 당장 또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또 쭌교수 카톡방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 정보를 좀 공유하고 있고요. 자료와 함께요. 이런 리포트라든지 또 수익률이라든지 지표라든지 또 차트 다 분석된 자료를 함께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또 최근에 이슈가 또 되고 있는 바로 또 텔레그램방까지 함께 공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미 여러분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자, 이렇게 앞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이 있는데 바로 구독자 전용 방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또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의 또 추천 정보도 아낌없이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좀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자를 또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온다 하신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 좀 안내를 좀 드릴게요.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통신사도 스팸 오류로 인해서 문자가 안 온다 할 경우에는요, 재시도 요령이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보냈는지 바로 010-4984-1710 이거 확인한 후에요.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낼 때는 재시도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1순위죠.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또 주식하시는 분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한 번 더 발송하셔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 당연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010-4984 자, 1710 통해서 꾸준하게 여러분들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